안녕하세요. 옷만들기 동영상 가론스토리 이정래입니다. 드롭 숄더 셔츠를 하고 있습니다. 오브소매인데 더 소매를 좀 짧게 했어요. 반소매. 패턴이 이제 전부 다 나왔습니다. 그러면 패턴을 잘라야 되겠죠. 자, 패턴을 자르는데 저는 샘플을 하기 위해서 미리 뽑아서 패턴을 잘랐습니다. 뒷면부터 먼저 잘라내겠습니다. 자, 뒷면 잘라서 뽑아내고 등 요크 절개했습니다. 등 요크 절개하면 넛지 있었죠. 꼭 넛지 표시해 주시고 옆선에 트임선도 넛지 표시해 주시고 골 표시해 주시고 요크 잘라낸 곳에 골 표시해 주시고 중심에 넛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 겨드랑이 소매 달리는 부분에 꼭 넛지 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등 요크, 이 아이는 뒷면, 드롭 숄더 셔츠 뒷면이다. 자, 그러면 뒷면 뽑았습니다. 제가 샘플을 하기 위한 것도 있지만 패턴을 잘라내는 걸 보여주지 않는 이유를 제가 가끔 설명을 하는데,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제가 이거 패턴 자르느라고 여러분의 시간을 뺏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잘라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보세요. 시접 없음. 어디가 앞판에, 어디가 냉단분, 냉단분에 시접이 없다. 지금 현재 2.5, 2.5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1cm 시접이 들어가 있다. 이것은 두 가지 방법으로 하기 위함이다.
셔츠 카라로 만들어서 하느냐 아니면 셔츠 칼라의 칼라 부분만 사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부분 박는 것도 다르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패턴은 어떻게 뽑아놔야 될까요? 자, 보세요. 전체 시접 없음까지 써놓은 곳까지 다 패턴을 뽑아냅니다. 그리고 넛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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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넛지, 그리고 목둘레선도 넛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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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접 없음, 넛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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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어디? 암홀 부분, 그리고 트임 20cm 부분 넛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면 뒷면 패턴이 다 잘려 나왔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거 카라 되겠습니다. 자, 카라 밴드 부분 보세요. 그리고 카라 부분. 그런데 제가 설명해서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셔츠 칼라 같은 경우에는 밴드 3cm, 폭 4cm, 그리고 5cm를 줍니다. 그런데 저는 2.5 그리고 8cm, 4.5를 줬습니다. 왜 간격이 틀릴까? 셔츠 카라 할 때는 분명히 4cm를 줬었는데 3, 4, 5를 줬었는데 왜 얘는 2.5, 8cm, 4.5를 줬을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죠. 자, 그러면 잠깐 목둘레선을 한번 볼까요? 이 라운드가 어깨선도 그렇고 이 라운드가 많이 파졌어요. 이 라운드가 많이 파질수록 이 곡이 많이 돌아가야 돼요. 라운드가 이 카라에. 왜 그러느냐? 자, 얘를 짧게 줬을 때 카라의 위치를 한번 보세요. 뒷목이 직각식으로 꺾이고 앞목이 올라오죠. 앞쪽이, 자, 위에 쪽이. 그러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되겠어요? 카라가 목둘레는 이렇게 큰데 반달처럼 라운드가 휘는데 4cm를 해놓으면 초생달처럼 약간만 휘어버리면 어떻게 돼? 말을 거꾸로 했나? 아, 그렇지. 라운드의 크기를 얘기하니까 초생달에 비교하면 안 되는구나. 진짜 이건 실수다. 달은 동그란 데서 반달이 되고 초생달은 끝에서 라운드 부분 끝에서 형성이 되는 건데, 자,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얘기하다 보니 그러네. 각이 되면 각이 한쪽으로 기울어지죠. 그럼 이 각을 잘라봐요. 그러면 이 둘레선을 따라갈 수가 없어. 이 아이가 더 넓어야지 이 아이가 돌아가면서 꺾이는데, 이게 좁으면 우리 라운드 밑단 꺾을 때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 라운드가, 이 라운드 밑에 라운드가 적으면 이 아이가 어떻게 돼? 이게 좁아지잖아요. 그럼 이 아이를 이렇게 막 당기면 어떻게? 목선이 막 울어버리죠. 그럴 때는 카라를 세워 입어야 돼. 억지로 그냥 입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간격이 큰 겁니다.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으면 감사하고요. 이해 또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편하시게 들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카라는 수띠엔 칼라 그리듯이 많이 높여서 그리면 자연스럽게 목둘레 부분이 펴지면서 예쁘게 카라가 나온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마지막 하나, 넛지 준 거 잊지 마시고, 여기 넛지 밴드에 그리고 골선 표시한 데 이 아이는 잘라버리는 거예요. 자, 우리 중요한 거 뭐? 소매. 자, 겨드랑이 부분에 중심 부분에 넛지 줄게요. 그리고 밑단이고, 그리고 힘드신 분들은 정 가운데 넛지를 주세요. 박을 때 소매 달 때 나쁘신 분은 정 가운데 주세요. 왜냐면 이 중심에 틈이 있기 때문에 어깨선 중심 박은 곳에 트임을 주시고 길게 박으셔서 넛지까지 박으면 쉬운데, 혹시라도 힘드신 분들은 2등분을 하셔서 중심에 넛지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주 쉽고 편하게 재단을 하시고 봉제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패턴을 뽑았다 생각하시고 뽑았습니다. 뽑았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보실까요? 뒷면 골 재단합니다. 재단도 미리 했습니다. 골로 재단을 했다. 자, 보세요.
뒷면 재단했습니다. 골선이니까 시접을 주면 안 되겠죠? 골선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나서 위, 옆, 밑단선 시접 똑같이 나누어 줍니다. 그리고 재단하실 때 등 요크 보세요. 뒷면이니까, 등판이니까 뒷면이니까 요크 재단하는데 이 아이를 패턴을 놓을 때 재단하실 때 밑에 우리 책상이 원단이라 생각합시다. 그러면 시접 간격을 띄고 이 아이들을 벌리고 한쪽 면만 자르면, 만약에 세로로 무늬가 있다고 하면 요대로 이 골선에 맞추어서 두 개를 시접 떨어지는 간격만 해놓고 재단을 하게 되면 무늬가 참 잘 맞겠죠. 만약에 체크 무늬로 하실 분들은 그렇게 해서 무늬를 맞춰주시고, 이 아이는 골 1장입니다. 골 1장. 그러나 이 아이는 어떻게 돼요? 골 2장입니다. 하나, 둘. 왜? 왜 두 장일까요? 자, 한 장 겉쪽에, 한 장 안쪽에. 그렇게 해서 밑에 뒷면과 위에 등요크 부분이 연결한 시접선이 보이지 않게 감싸줍니다. 그러면 더 옷이 훨씬 값어치가 있어 보이고 품위가 있어 보이겠죠. 그렇게 해서 자, 이제 뒷면 재단을 끝냈습니다. 그러면 앞면 재단 하겠습니다. 앞면 재단 넛지넛지 넣는 거 잊지 마세요. 앞면 뒷면 다. 자, 시접이 어디만 없을까요? 보세요. 시접이 냉단 부분만 시접이 없습니다. 냉단 부분만 시접을 주지 마시고 나머지 시접을 똑같이 주세요. 시접은 얼마 줄까요? 1.25 주시기 바랍니다. 넛지, 넛지, 여기 넛지 어디요? 트임입니다. 여기 넛지 어디요? 소매 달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냉단 넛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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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넛지. 이 아이는 낫장 두 장입니다. 낫 두 장.
식서 표시 안 하셨으면 직선으로 여러분들이 식서 표시 해주시고, 여러분들 패턴에는 식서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뭐가 끝났을까요? 앞판까지 끝났어요. 그쵸? 그러면 앞판은 한쪽에다 둘게요. 왜? 심지 붙이는 방법을 또 설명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소매 보시겠어요? 소매 보시는데 소매 왼쪽 오른쪽 두 개입니다. 보세요. 어? 이상해. 왜 이렇게 소매 넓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정상이에요. 어? 왜 소매가 이렇게 커? 당연히 밑단 꺾어서 접어 박아야 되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시접을 주시는 거예요. 시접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대로, 나는 오버록 쳐서 그냥 박을 거야 하면 2cm, 아니야 난 접어 박을 거야 그러면 3cm, 시접은 위에 달리는 시접 1.25cm 반인치 시접, 그리고 밑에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시접, 그리고 옆 시접, 그 중심은 자르지 않았어요. 골 2장입니다. 가운데다 2자씩. 그렇게 해서 두 장을 잘라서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카라 두 장, 그리고 밴드 두 장. 이거 자를 때 어떻게 식서 맞춥니다. 원단이 직선으로 길게 있죠. 그러면 이 아이가 반드시 원단 직선 내려오는 쪽으로, 자, 골 쪽이면 골 쪽에 맞춰서 들어가야 돼요. 카라를 원단 아낀다고 가로로 넣으시면 사고예요. 카라는 꼭 식서를 맞추어야 된다. 카라만 식서 맞추나 뭐? 여러분, 우리 벨트 있죠? 벨트도 식서 꼭 맞춰주셔야 돼요. 어떤 무늬가 있어서 그 무늬를 이용해서 넣는다면 요크 방향으로 넣겠지만, 요크 방향이란다. 요코 방향으로 넣어요. 다대 쪽으로. 푸서 쪽이 되죠. 한국말로. 우리말로 푸서라고 얘기할 거예요, 아마. 맞아. 푸서라고 얘기해요. 자, 이제는 심지 자, 심지 자르실 때 6cm 줬잖아요. 총 길이 2.5, 2.5, 1cm. 그럼 총 6cm입니다. 일반적으로 그 심지를 자르실 때 보통 카라를 자르거나 뭐 주머니를 자르거나 주머니 뚜껑을 할 때 심지 큰 걸 갖다 놓고 그냥 심지 위에다 얘를 먼저 놓고 얘를 막 붙여가지고 심지 모양을 자르잖아요. 원단이 줄어들까봐. 그러시면 안 돼요. 왜? 원단을 미리 다림질을 해서 재단을 하면 훨씬 좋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심지에다 얘를 다 놓고 하면 그 다리미가 어떻게 되고 심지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이 밑에 심지가 있고 그러면 우리가 부착되는 부분이 이 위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거 다 못 써. 그리고 다리미에 다 달라붙어요. 그리고 원단을 한번 다림질을 하면 줄지가 않아요. 그런데 뭐 옛날하고 틀리게 막 이렇게 원단이 막 줄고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 항상 보여드릴 때는 모든 작품이 끝나기 전에 전부 다림질을 안 하죠. 다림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과 비교를 하라고. 그러니까 심지를 자르실 때 이 아이 같은 경우에 6cm 맞춰서 그대로 자르세요. 그 이유는 왜? 자, 심지 났어요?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 디자인이 우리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쵸? 소매 달렸어요? 요크 있어요. 그쵸? 똑같은 거예요. 제가 지금 이거 하느라고 총 4벌의 옷을 만들었어요. 아동용 2피스, 성인용 2피스, 이것까지 지금 3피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시 그 카라 같은 거 만들어서 제가 또 해보고 한 거 그런 것까지 하면 엄청 많이 만들었겠죠. 그런 수고가 있답니다. 보이지 않는 그런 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정래 선생님한테 박수! 자, 그냥 애교 떨어봤어요. 자, 또 부담 간다고 거기에다가 그 뭐지? 그 유튜브에 보면은 손가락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있더라고요. 손가락이. 그거 왜 내려갔는지 제가 지금 반성 중이에요. 보시는 분이 반성을 했겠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죄송해서 제가 또 하나 꾹 눌렀어요. 반성합니다라는 뜻에서 제가 거기다가 손가락 내려간 데다가 하나를 또 찍었어요. 미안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는 뜻으로. 근데 그분은 모르시겠죠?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심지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밖으로. 왜? 옷을 만든 다음에 심지가, 옷이 끝났어요. 딱 끝났는데 심지가 밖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이거 끝났는데. 그럼 보기 싫죠. 그쵸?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심지는 치수에 맞게 딱 자르세요. 치수에 맞게. 심지는 안 오그라드니까 심지는 자, 그렇게 해서 두 개를 잘라서 직선으로 놓고 심지를 쫙 붙이세요. 그리고 심지 붙일 때 우리 안쪽에 놓고 심지를 붙이잖아요. 그러면 가정용 집에서 다리미를 쓰시잖아요. 안쪽에다 놓고 심지를 속으로 들어가게 딱 하고 다리미로 꼭꼭꼭꼭 눌러주세요. 이거를 얘 어디 갔어? 응. 심지를 편하게 하려고 보고 하려고 위에다 이렇게 놓고 심지를 다리미를 여기 위에다 얹어요. 그럼 집에 다리미 어떻게 돼요? 안 되죠. 못 쓰죠. 짜증나죠. 막 달라붙고 시커멓고 다른 옷 위에 하면 하얀 거 해봐요. 그러면 하얀 옷 싹 망쳐요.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이 아이도 밴드도 보이게 할게요. 밴드 보이게. 자, 이 아이도 겉면을 놓고 똑같이 맞추어서 겉면에 맞춰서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카라도 자, 똑같이 재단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보세요. 그럼 이거 자르느라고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펴서 하지 말고, 저 지금 다 접혀 있잖아요. 식서 맞춰서 심지도 식서 맞추셔야 돼요. 식서 안 맞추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자르시면 골선만 잘 맞추면. 그리고 특히 카라 부분, 밴드 부분 할 때 이 골선 잘 맞추세요. 조금 삐뚤어지면 어떻게 돼? 카라가 한번 잘라봐요. 가관이 아니게 웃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골선은 직각 90도로 맞춘 다음에 자르십시오. 자, 심지 자를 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 붙일 때는 쫙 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전부 다 설명이 끝났으면 이제 각자 심지까지 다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심지 붙인 다음에 우리 만날 거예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옷만들기 동영상 가론스토리 이정래였습니다.